뭐 대용량 없어도 돼. 원은 밀탄가.
밀타네.
구상 나 너무 많아.
나 구상 3개 있어. 나도.
저도
하나씩만 더 가져가자. 여기다 떨구겠어. Oh shit.
자기가 레드 도트이 필요하다.
저요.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주웠어요.
이배율이 필요하다.
저요.
여기 있습니다.
밖에 구상. 거기 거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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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지금 무게가 안 되는 거 되나? 무게가 안 되네.
안 되면 뭐 별수 없.
퀵드로우를 버리자. AR 퀵드로우가 필요 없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 7탄 필요 없잖아. 7탄 쓰는 사람 있나?
저 쓰긴 하는데 많아요.
아, 그래 버린다.
한 킬 한 킬 좀 AR로 잡은 거는 내가 봤을 때 빼야 될 것 같고, 단시간에 막 여포처럼 한 거는 넣고 이렇게 좀 멀리 있는 거 탁탁탁탁 싸워서 잡는 거는 빼야 될 것 같고, 스나는 그냥 뚝배기 뜯는 것만 그냥 딱딱딱딱 해가지고 하면은 짧아질 것 같은데.
블루투네.
네, 그러려고 하는데 일단 처음은 그냥 진짜 편집 생각 안 하고
와, 이게 비싼.
아, 오케이.
바로 그냥 그 시간 넣어주신 대로만 자른 거.
그렇게 39만 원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laughs>
와, 그래픽카드 사겠다 이거.
아니요. 저는 <laughs> 10분대를 원했습니다만.
하지만 클라이언트가 만족해야 한다.
결국.
여기 싸우고 있네 앞에서. 이쪽이네.
응, 차.
쏴.
아, 이 시온이 나 머리 쏠 것 같아서 못 내밀겠어.
뭐지?
너무 평화적인 거 아니야?
와, 졸라 많네.
와, 소리 봐.
와, 이거
오, 차, 차.
뭐?
아. <laughs> 와,
에버모어 1등한 곳!
푸시면 되지 이거.
와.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어디 쏘는 거야?
뒤에 뒤에 뒤에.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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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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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와, 이 와중에 살았다, 씨.
와, 다 살았어.
와, 미친놈이네 저거.
아, 맙소사 인코딩이 2시간 7분이나 걸려.
이 새끼 어딨지? 안 보이네?
나무 근처에 있을걸?
저 바로 앞에 쏜 것 같은데.
어, 바로 앞이었어.
와, 그 와중에 한 대도 못 맞췄네, 쟤. 한 명을 못 죽였네, 그 와중에. 야, 문으로만 대충 쏴도 한 명은 죽었겠다. <laughs>
씨발, 이집 깔려놓은 게 아니었는데.
일단 저 재부팅하고 화장실 좀.
처음.
저 윗집을 가야 했는데.
저 기어다닌다. S방향. S방향 뛰고 있어요?
여기서, 아, 저거 너무 멀잖아. <laughs> 아, 씨.
아, 네, 언덕 밑으로 내려갔어요, 다시.
어.
겁나 싸요, 지금.
하나, 세 대. 세 대 맞았는데 안 죽네, 씨.
와우.
머리 맞춘 것 같은데.
저도 뭐 한 것 같은데.
저쪽에서 쏘자니 이거.
헛소리.
화살이.
나 나갈 거야.
언덕 아래에서 기어 올라요.
아, 나 나갈 거임. 나 나갈 거임. 아, 이거 대응 못했다.
아이씨.
하나 기절. 아, 저겠네. 빨 새끼.
두 대 맞췄어요.
정말 놀랍군요. 195 나무 뒤에 하나.
나 뺐다. 어?
풀소리!
붙는 소리 나네?
뒤에 애니 방향. 올라가고. 뭐지 이 친구? 젊은 친구가 말이야. AK 두 정을 들고 오더니 거의 미친놈이구만 이거.
AK를 두 병을. 혹시 진통제 하나 나눔 가능하십니까?
저요, 여기 있어요. 여기 버려놨어요, 여기.
그건 아니네?
왜 혼자 온 거지 얜?
모르겠어요.
상남자네?
저 나무 뒤에 있는 거 못 잡았지?
오, 다리 건너 두 대 오네. 다리 건너 아주 멀리. 나나나나나나. 과연? 오, 한 번 더 이주네. 뒤에 자른다. <coughs> 타로 바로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어. 예.
255에서도 지금 예선전이 치러지고 있거든요.
쟤는 올라올 때가 됐는데, 올라왔다.
아, 진짜 못 쐈다 방금.
어디 쪽에 있어요?
255 바위 뒤. 차.
응?
한 대.
Airdrop 진짜 맛있겠다.
저걸 먹으러 오는 미친놈 있을 거란 말이야.
야,
깜짝이야.
아, 그럼 영상 아침에 보낼 것 같아요.
긴
새벽에 인코딩 돌려놓고.
올라올 텐지, 올라올 텐데.
뒤에 라인 보겠습니다. 라인 아주 깔끔하네요.
이게요.
<coughs>
어, 깜짝이야. 씨.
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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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
오른쪽으로 돌아서 갔나 보네. 다들. 어?
가깝네.
괜찮은데?
바로 이동?
이거는 그냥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은데? 집 어디 있나 본데.
이거는 저기까지 갈게요. 여기 노란색까지.
지금 이 집에서 소음기 사운드.
어허 어허. 이것은 우리 앞에 있던 새끼들이 굉장히 곤란하기 때문에 연막 좀 이빠이 깐 다음에 뭐 차 타실 분 차 타고.
총소리 지금
S 어디거든요?
내려감.
저는 일단 차 타겠습니다.
저도.
3, 2, 1.
갑니다 여러분. 바지 벗고 소리 질러.
돌지. 오, 존나. 배 아파. 왜 나만 맞아, 씨발.
그럴 수 있죠. 이 집에 있어요 근데. 차고집에 있거든요.
오케이.
차고집에도 소리 들린 것 같거든요. 오, 앞에 있다. 오, 쉣. 아, 야, 저기서 기다리고 있는 거 처음 봤어 나. 나 살릴 수 있어 일단.
기현아, 살려.
네.
와, 나 계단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 태어나서 처음 보네. 깜짝이야 진짜. 이런 식으로 할 겁니까 여러분? 게임 그지같이 하네.
동남이 회복하면 바로.
네.
잘한다는 뜻이다. 아, 근데 면전에 저렇게 있을 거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다. <clears throat>
없어요?
가볼까요?
이거 문 부실게.
저 수류탄인데 던져볼까요?
뭐 던졌어?
수류탄.
아니, 그거를! <laughs>
분주한 발소리가 나긴 하네요.
이쪽에 안 붙어있어.
베란다에 있는지 봐야 되는데.
베란다 지금 이 각도로는 잘 안 보이거든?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 여기서는 안 보여.
그러면은 내가 베란다로 존나 빠르게 지나갈게요.
오케이.
제가 누우면은 모르겠네요. 그 다음은 다음에 생각해보죠. 와, 베란다에 없어!
여기도 없어요. 없네?
있지?
섀도우 복싱 했네?
걔 바로 사망 아니지 않았어?
어, 바로 사망이야. 내가 잡았어.
뭔데 얘네들은 1인 1집을 하고 있지? 안방에도 없어 지금?
안방에도 없어.
네, 없어요. 없어요. 봤어요, 봤어요.
희연이가 확인한.
1인 1집 미쳤네? 실한가?
와, 근데 그 새끼 진짜 문에서 대기하는 거 소름이네.
아, 계단에서 가만히 있는 거 처음 봤다니까 나 진짜. 보통 그 3인칭 그 위치에 있지. 꾸준히 쏘네 저 친구.
이 앞집에 있나 보다. 스시집.
우리 이 능선이 불안한데 NW.
그러니까. 근데 분명 아까 발소리 났는데 위에서 그새 도망갔나?
한 명 뛴다.
그냥 뛰어서.
스시집 앞에 뛴다. 한 대.
두 대. 기절.
뛴 또 뛴다.
한 대. 아, 뭐 마사지만 오지게 하네. 우리 밑에 한 명. 뚝배기 없는 새끼 한 명 붙어서 창고 쪽에서.
오케이.
뚝배기 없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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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너무 불쌍해. 뚝배기 없어. 술탄 던진다 얘.
형 바로 옆에! 현우 형 바로 옆에!
피할 수가 없어.
아니, 올라오면 되는데. 빨리 올라와요, 올라와요.
살려, 그냥 여기서 살려. 나 보고 있을 테니까.
흑인 노예 뚜껑 없거든 이 친구.
어차피 원 아니니까 상관없어.
최고의 발악이야 이 흑인 노예. 흑인 노예 펑크안경 끼고 있어.
살려나 보네 저거. 유나 거기 보면 안 되지 지금.
내게도 수류탄이 있었더라면.
그쪽 봐야지. 그쪽 계단을 봐야지.
아, 또 뭐 던진데?
내가 던졌는데요. 저 벽 뒤 어딘가 있는데 흑인 노예 새끼 어디 갔을라나? 우리 또 in이거든? 이거 우승하라고 그냥 준 거거든요 거의?
아, 잘못 던졌어요.
이건 저 아니거든요? 빠이빠이.
내가 잡은 거, 내가 죽인 애 이때 죽음. 그 동료가 안 죽었는데 동료가 저쪽 집에 걸쳤는데.
아니 이 흑인 노예 어딨어? 얼굴을 비치질 않네? <clears throat> 어차피 이거 원 우리 거라서.
이거 아래서 나 이제 국내 쪽인데 붙음.
흑인 노예, 흑인 노예. <clears throat>
나 이거 앞집 조심해야겠네 이거.
응. SE 방향, 언덕 뒤.
언덕이 아니고 바로 앞에 있잖아.
아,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빼꼼빼꼼하네요. 흑인 노예 또 던졌어. 조심해.
들어온다 하나. 하나 들어.
어딨지?
우리 집 뒤에 붙었어 하나.
네.
수류탄.
일단. 아씨.
희훈이 잠기겠다. 뭐야.
올라와요. 네.
나 다른 데서 쐈어.
이 앞에 하나 있어. 둘.
내가 수류탄 까볼게 잠깐만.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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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하나 기절.
뭐야 얘. 내가 수류탄 좀 까볼게.
3명 남았고.
여기 바로 회복해, 희훈아.
네. 올라온다.
아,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여기 in 아니라서 절로 갈 거야. 오고 있거든? 우리 내려가야 돼.
오케이. 나와, 나와, 희훈아, 제발.
창고 라스트야. 창고로 가야 돼, 우리.
아이씨.
창고 안에 있어, 조심해. 마지막으로 남길 말 있니?
<laughs>
한 명 남았네? 침착하게 하자, 현우야.
어딨지?
창고 안에 있을 거야. 창고 안 말고 없어.
그러네.
1초 뒤로 못 돌아가고.
차 뒤로 가볼게.
왼쪽이 없고. 왼쪽이 안 붙어있어.
그러면은 들어가 보자.
어차피 얘 나와야 되거든?
있는데?
오, 바로.
뭐야.
있어. <laughs> 있는데.
아니, 왼쪽, 오른쪽 바로 없어. 안 붙어있었는데? 오른쪽 바로 정면에?
오른쪽 정면 있었어.